칠 다시 아, 대표예제 칠 번 보겠습니다. 자, a의 이엑스 제곱이 삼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나와 있네요. 자, 여기서 분자 분모에다가 똑같이 a의 x제곱을 곱해 보겠습니다. 그럼 a의 이엑스 제곱 분자부터 적을게요. 그러면은 서로 역수관계니까 마이너스 일, a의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일, 역수관계니까 일입니다. 그럼 a의 이엑스 제곱이 삼이기 때문에 삼 빼기 일, 삼 더하기 일, 사분의 이가 될 거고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a의 x제곱, 그 다음에 a의 x제곱을 곱하겠습니다. 그럼 이의 a의 이엑스 제곱 더하기 오가 될 거고요. 역수관계니까 얘네들이 역수입니다. a의 사엑스 제곱이니까 이 엑스 제곱의 제곱 이렇게 해도 되겠죠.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입니다. 그러면 어, a의 이엑스 제곱이 얼마였죠? 삼이었죠. 그러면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오분의 어, 삼의 제곱이니까 구 마이너스 역수니까 삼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육 더하기 오니까 십일분의 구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다. 분자 분모에다가 삼을 곱하겠습니다. 삼십삼분의 이십칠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육분의 삼십삼이 되겠네요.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칠 다시 일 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분자 분모에 a의 x제곱을 곱해 보겠습니다. 그럼 a의 이엑스 제곱, 역수관계니까 일, 그 다음 a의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 더하기 일이기 때문에 삼이 되겠습니다. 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a의 x제곱을 곱해 보겠습니다. 분자 분모에. 자, 그러면 a의 이엑스 제곱 더하기 사의 a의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될 거고요. a의 사엑스 제곱이니까 이엑스 제곱에 제곱할 수 있고요. 삼의 어, 역수니까 그냥 삼이 되겠네요. 그럼 아까 전에 a의 이엑스 제곱이 뭐였냐면은 이였죠. 그럼 이 더하기 이거 역수니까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가 되겠습니다. 이의 제곱이니까 사 더하기 삼이 될 거고요. 그래서 사분의 칠이 되겠습니다. 됐죠? 칠 다시 이 번을 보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다가 a의 x제곱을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a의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역수관계니까 a의 이엑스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되겠죠. a의 이엑스 제곱이 오니까 오 빼기 일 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분자 분모에 오를 곱하면요, 이십분의 백이십오 빼기 아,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십분의 백이십사가 될 거고요. 어, 사로 약분되네. 사, 오, 이십, 사, 삼십이, 사, 일은 사. 그래서 오분의 삼십일이 되겠습니다. 칠 다시 삼 번 보겠습니다. 어, 얘도 마찬가지로 음, 분자 분모에 삼의 x제곱을 곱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삼의 x제곱이 아니고 얘는 삼의 이엑스 제곱을 곱할게요. 삼의 이엑스 제곱 곱하면 어, 삼의 이엑스 제곱의 제곱이 될 거고요. 근데 역수니까 삼이 될 거고, 얘는 어, 삼의 어, 십 아니 팔이죠. 팔이니까 이엑스 제곱의 어, 네 제곱을 하면 되겠네. 그죠? 더하기 이건 역수니까 삼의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되겠습니다. 됐죠? 아, 이건 삼이 아니고 일이네요. 네, 네, 잘못 봤다. 일. 그러면 어, 얘를 좀 정리해야 되겠네요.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삼의 이엑스 제곱의 제곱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얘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그냥 루트 이만 적으면 될 거고요. 자, 위에 게 문제인데 음, 이걸 어떻게 하냐. 여기서 다시 제곱을 해야 되겠죠. 네 제곱이니까. 여기서 다시 제곱을 하는 건 여기서 다시 제곱하는 건 똑같죠. 그럼 삼의 이엑스 제곱의 네 제곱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랑 같죠. 그럼 얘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과 같고요. 얘는 역수니까 루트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어, 루트 이분의 얘를 전개하면은 음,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될 거고요. 요거 유리화하면은 루트 이 더하기 일이 될 겁니다. 루트 이분의 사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유리화를 해볼게요.
그럼 이분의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이가 될 거니까 약분해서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칠 다시 사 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의 x제곱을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의 이엑스제곱 더하기 역수니까 일, 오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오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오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어, 오의 이엑스 더하기 일, 여기다 오를 곱하면 되겠죠. 이 대각선을 곱한 겁니다. 그럼 오 곱하기 오의 이엑스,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의 이엑스, 일 마이너스 오 넘어가니까는 플러스 오가 되겠죠. 그럼 사 곱하기 오의 이엑스는 육이 될 거고요. 오의 이엑스 제곱은 사분의 육, 이분의 삼입니다. 그럼 이 값이 이분의 삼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음, 얘가 어차피 오의 이엑스 제곱이 이십오의 x제곱이니까 얘가 이분의 삼이죠. 그죠? 그럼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삼분의 역수니까 육분의 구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따라서 육분의 오가 되겠습니다.